넣고 젤기를 넣고 잘 섞었더니 이렇게 됐는데요. 양은 되게 작아요. 아, 아참! 그리고 제가 영상을 이 편으로 나눠 찍는 이유가 이게 카메라 분량이 되게 작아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영상을 나눠 찍어야 할 것 같아요. 아무튼 액괴 만들기 끝까지 해봅시다. 젤기를 넣고 섞었더니 이런 모양이 됐어요. 여기다가 물풀을 조금만 더 추가해줍니다. 조금만. 그리고 소다도 넣어줍니다. 아주 조금. 그리고 섞어줍니다. 소다를 너무 많이 넣으면 물이 생기기 때문에 나중에 그래서 조금만 넣어줘야 해요. 그러면 액체 괴물이 완성됩니다. 그러면 만져볼까요? 액체 괴물이 소다를 너무 많이 넣었나 봐요. 너무 잘 갈라져요. 일단은 여기 책상을 한번 닦고 만지도록 하겠습니다. 음, 일단은 젤리 괴물이 섞이긴 섞였는데 제대로 안 섞여가지고 여기 보세요. 이렇게 화면에서는 잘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실제로 보면 주황색이랑 파랑색이랑 막 섞여 있어가지고 약간 이상해요. 아무튼 느낌은 음, 약간 미끄덩미끄덩거려요. 아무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